안녕하세요, 노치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칠 시리즈 출시 전에 알아보는 아이폰 십육 프로 롱텀 리뷰입니다. 일 년간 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 이번 십칠 시리즈의 디자인이 내 취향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점부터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하다가 십육 시리즈에 처음 적용된 카메라 컨트롤 버튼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과연 저는 일 년간 이 버튼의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였을까요? No, 아닙니다. 처음 구입하고 카메라의 설정을 컨트롤하는 게 신기해서 몇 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긴 한데 막상 정밀하게 조작하려 하니 생각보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두 번 연속으로 이렇게 클릭하여 카메라를 실행시키는 기능으로 사용하였죠. 하지만 이 역시 실행시키는 것까지는 좋은데 손가락이 의도치 않게 터치되면서 햅틱 기능이 실행되어 카메라의 밝기가 조절되는 경우가 발생하더라고요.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 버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예 비활성화 해주었거든요. 카메라 앱의 실행은 동작 버튼을 커스텀하여 활용할 수도 있고 바탕화면에서 바로 실행시킬 수 있다는 대안이 있었거든요. 결국 제 기준 활용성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십육 시리즈의 카메라 컨트롤 버튼은 구매 시 전혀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대상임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의 카메라는 항상 옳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십육 프로를 사용하면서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사진 촬영을 하였습니다. 여행용, 업무용, 기록용, 접사 촬영, 인물 촬영, 역광 등 수많은 조건에서 찍은 사진의 결과는 매우 만족스러웠죠. 세 개의 렌즈로 담아내지 못하는 장면은 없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저는 특히 아이들의 인물 사진을 촬영할 때 정말 만족스러웠죠. 십육 프로의 망원 렌즈에는 오 배 줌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인물 촬영 시 드라마틱한 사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눈이 정말 많이 오는 날에 촬영한 사진인데 날씨가 엄청 흐림에도 불구하고 선명하고 깨끗한 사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인물의 초점이 맞춰지게 되면서 얼굴을 강조해주게 되고 그 뒤에 있는 배경의 아웃 포커싱 처리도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털이 많은 모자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모자의 주변에 있는 이 털까지 정확하게 초점을 잡아주었죠. 게다가 피사체 앞에 내리고 있는 눈까지 표현해주게 되면서 정말 드라마틱한 사진 결과물을 얻게 되었죠. 그냥 동네 주차장에 걸어가면서 무심코 찍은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풀 프레임 카메라 못지않은 퀄리티라는 의견이죠. 그리고 광각과 초광각 렌즈를 활용한 사진의 퀄리티 역시 우수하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십육 프로의 카메라는 어느 하나 아쉬운 점이 없었습니다. 만약 다양한 사진 촬영을 많이 하신다면 아이폰 십육 프로 괜찮은 선택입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를 일 년간 케이스 없이 사용하면서 느낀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발열이었습니다. 일 년간 케이스를 끼우지 않고 사용한 환경이기 때문에 폰에서 발생하는 발열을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체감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작 십오 프로의 경우 발열로 인한 불편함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십육 프로를 사용하면서 발열에 대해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발열에 대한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용하는 앱, 예를 들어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시청할 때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연속적으로 시청하더라도 뒷면이 그냥 차갑습니다. 인스타그램, 웹툰, 쇼츠, 음악, 어떠한 앱을 활용하든 일상적인 활용에서는 발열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주 쾌적해요. 그리고 폰에 조금 더 부하를 주기 위해 포케이 동영상 촬영을 십 분 이상 해보았는데 이 경우에도 발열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사양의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발열이 조금 올라온다고 느껴졌습니다. 명조를 네 시간 가까이 플레이해보았는데 카메라 부근에서의 발열감이 느껴졌으나 그렇다고 폴드 세븐처럼 엄청나게 뜨거운 수준은 아니었죠. 결국 십육 프로의 우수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발열 관리를 효율적으로 제어해준다는 점이 엄청나게 만족스러웠죠. 이 점은 십육 프로를 구매하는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일 년간 아이폰 십육 프로의 배터리 사이클 수는 백육십삼 회, 배터리 효율은 백 퍼센트입니다. 처음에는 메인으로 사용하다가 중간에 갤럭시로 갈아타게 되면서 서브로 활용했기 때문에 배터리 사이클 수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로 인해 효율 역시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죠. 물론 이 배터리 효율에 대해 큰 의미를 부여하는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백이라는 숫자가 주는 그 심리적인 안정감은 분명 존재하죠. 암튼 십육 프로의 배터리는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침에 출근하여 하루 종일 사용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배터리 잔량은 보통 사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중간에 충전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실제 일 년이 지난 시점에 고사양의 게임을 플레이하여 배터리 타임을 확인해 보았는데 조건은 폴드 세븐과 동일한 조건으로 하였습니다. 가장 밝은 밝기, 그리고 사운드는 중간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하여 배터리가 방전될 때까지 명조를 플레이해보았죠. 폴드 세븐의 경우 세 시간 사십 분 후 방전이 되었으며 아이폰 십육 프로는 세 시간 이십오 분 후에 방전이 되어버렸죠. 아이폰의 물리적인 배터리 용량이 훨씬 적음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사용시간을 보여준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결국 일 년 정도 사용했을 때 이 정도 수준임을 감안하면 향후 일 년을 더 사용하더라도 배터리는 최고의 효율을 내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솔직히 제가 아직 애플을 많이 좋아하긴 하나 봅니다. 요즘 갤럭시의 디자인이 정말 잘 나오고 우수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애플 특유의 그 디자인과 색감 그리고 마감은 아직 애플이 한 수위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인덕션 디자인에 대한 혹평, 그리고 세대가 지날수록 커져가는 카메라 섬의 사이즈 모두 이를 조롱하였지만 현재 제가 느끼기에 십육 프로의 데저트 티타늄 색상 너무나도 제 취향입니다. 일 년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질리지 않는 디자인과 색상, 애플이 이런 부분을 참 잘하죠. 아무리 돌려 까보려고 해도 뇌이징이 완료돼서 그런지 갤럭시보다는 디자인적으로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곧 출시될 십칠 시리즈의 잉스러운 디자인 역시 출시를 해봐야 한다는 다수의 의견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간 생폰을 사용한 것치고 준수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자세히 들여다보면 액정 위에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보이기는 하는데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는 전혀 티가 나질 않습니다. 티타늄 재질이 적용된 측면의 경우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죠. 다행히도 일 년간 떨어뜨리거나 크게 부딪힌 적이 없어서 그런지 양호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내구성이 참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의 시점에도 아이폰 십육 프로의 무게는 무겁습니다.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무거운 무게도 맞고 체감적으로도 무게중심이 한쪽에 쏠려 있어서 그런지 갤럭시 폴드 세븐만큼이나 무겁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왜 이렇게 점점 무거워지는 걸까요? 십오 퍼센트대 경량화를 시킨 점이 만족스러웠는데 십육 프로의 경우 시대의 흐름과 반대로 가는 것 같아 아쉬웠습니다. 아이폰의 신품 가격 방어는 정말 훌륭합니다. 일 년 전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출시가가 백칠십만 원이었는데 현재 쿠팡에서 백육십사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 년이 가까이 지난 시점에 이 돈을 주고 신품으로 구매하기는 다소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중고 구매도 상관없다 생각하신다면 현 시점이 십육 프로를 구매하기 딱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동네 마켓에 들어가 보면 십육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약 백십만 원 내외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출고가가 백칠십만 원인 점을 감안한다면 꽤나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죠. 물론 최신 폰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곧 출시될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죠. 저 역시 이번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너무나도 기다려집니다. 십칠 시리즈에서는 기본 모델에도 백이십 헤르츠가 탑재된다고 하며 무게를 줄인 아이폰 십칠 에어, 그리고 카메라 성능이 향상된 프로 라인업까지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애플 이벤트를 꼼꼼하게 시청한 후에 구매할 모델을 확정지을 예정이죠. 그리고 십칠 시리즈 역시 가장 빠르게 구매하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빠르게 영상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육 프로에 대해 일 년간 사용해보고 느낀 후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아이폰 십육 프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